가족 중에 어르신이 있다면 전달하시길. 경각심 가지라고.
야!
아, 문자 온 거 링크 눌렀더니 치즈 빠져나감.
아, 고객님 문자 온 거 링크를 누르셔가지고 치즈가 1,000원 빠져나가셨군요. 그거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, 고객님. 저희 채팅창 보면은 여기 이모티콘 옆에 치즈 이모티콘이 있어요. 그거를 누르신 다음에 돌려받으셔야 되는 금액만큼을 쓰시고 전송을 누르시면 다시 돈 돌아오거든요. 그 열심히 감안해가지고 써주시면.
야!
누가 진짜로 눌렀어! 야, 누르지 마! 야, 이거 경각심을 주려는 이벤트야. 이거 누르지 마! <laughs>
야!
왜 안 돌아오죠?
아, 고객님. 아, 안 돌아오셨다고요? 아, 뭔가 착오가 있었나봐요. 아, 맞아요. delay가 있어가지고 몇 번 더 누르셔야지.
야!
그래서 <laughs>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이거 실제 수법이잖아. 크크.
<laughs> 악마냐. 여러분들 이번에 많은 걸 배우셨죠? 여러분들 이번에 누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? 이것만 하면 정말 돈이 들어올 거다 그렇게 생각하셨죠? 무서워서 방송 못 보겠네. <laughs>
말은 아주 청산 뉴스야.
말은 청산유수야. <laughs>
재밌게 봤어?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랑 구독도 해주고 가면 안 될까? 아, 그리고 여기 영상도 봐줘.